천고마비의 계절. 네.
약간 먹을 것 같아.
먼저 오십 년.
제가 늑대입니다. 늑대.
그렇죠. 모든 남자는 늑대죠, 일단 기본적으로.
늑대. 아니, 그런 늑대와 좀 다른 늑대인데.
네.
신사임당과 처칠. 여기서 자기 베스트 문장을 한 문장씩 뽑아보세요. 제대로 읽으셔야 됩니다. 저희가 엄청난 테스트 방법이 있어서.
진짜 열심히 읽어야겠다. 이 그림에 있는 뭐 몇 페이지에 사람 몇 명이었나요? 막 이런 거.
몰라요.
늑대입니다. 늑대. 늑대는 배가 고프고 다리도 아팠습니다. 늑대는 울타리 뒤에 숨어 농장을 훔쳐보았습니다. 돼지와 오리, 젖소가 따사로운 햇살 아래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동물들이 책을 읽고 있다니요. 와서 또 책을 애들한테 읽어주다가 또 망신당하고 책을 이제 잘 읽게 돼가지고 이, 이 장면이 기적적으로 변해요.
네.
책 읽어주는 늑대.
어...
자기 베스트 문장을 한 문장씩 뽑아보세요.
제가 지금 막막한 이게 혹시 평소에 제가 책을 안 읽어서 그런 걸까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를 누가 더 많이 기억하느냐예요.
저는 저만의 엄청난 기억법이 있어서 이런 거 잘합니다.
좋아요.
A few moments later.
한 줄 한 줄 정성껏 읽었습니다라는 문장이 제일 기억에 남았는데 뭐 핸드폰 발전, 발달하고 막 이래가지고 사실 다, 다 대충 읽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앞으로 저도 뭔가 읽을 때 좀 정성껏 읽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정도면 농장의 동물들도 칭찬할 게 틀림없어.
늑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뭔가 늑대도 포기하지 않는데? <laughs> 뭔가 나 따위가 포기해도 될까?
늑, 늑대 따위가 뭐 이런 거야?
<laughs> 그래서 뭔가 이렇게 씨에게 딱 왔던 문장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민채랑 똑같이 늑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교양 있는 동물들이야. 책 읽는데 방해하지 말고 그만 가줘. <laughs> 항상 뭐 친구들이랑 약속 있거나 책 아, 나중에 읽지 뭐 하고 이제 놓고 가거나 그러는데 동물들처럼 교양 있게 이제 어 그만 그만 나 책 읽을 거야 이러면서 책을 더 읽고자 이 문장을 선택했습니다.
야, 잘생긴 애 있다던데?
생각 좀 해볼까? <laughs>
토론 주제 뭘로 정했습니까?
내버려둬 저러다 말겠지 뭐라는 얘기를 하는데 친구는 왜 저럴까라고 한 번쯤 생각해 봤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에.
더 상처 아니야? <laughs> 저 친구는 왜 그럴까? <laughs> 시끄러워, 책을 읽을 수가 없잖아 라고 말했어요. 생명의 위협 속 이렇게 말을 해도 괜찮을지 약한 동물들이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이거 너 많이 좋아졌어. 하지만 아직 멀었어. 네가 뭔데 날 판단해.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왜냐면 멀었어라는 말에 약간 상처받아서 계속 하루 종일 그것만 생각할 것 같아.
저는 약간 그 조언을 해준 돼지의 실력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칭찬을 해주면은 약간 더 신나가지고 더 잘하게 되고 열심히 하게 되는.
저도 칭찬을 한번 들으면 그냥 일 년 내내 그 생각으로 살아요. 하면서 막 생각나고 갑자기 밥 먹을 때도 <laughs> 그러면서.
저는 예전에 심리학 책에서 그걸 봤어요. 칭찬이나 악담은 삼자의 입을 거쳐서 가면 세 배의 효과가 더 크다고. 야, 선배 누가 너 되게 예쁘다고 하더라.
고도의 수법이다.
어, 역시.
음.
약간 언어의 마술사 이런 느낌.
근데 이게 바로 처칠 독서법입니다. 이거는 신사임당식 독서법을 이제 테스트하는 거예요.
아, 다격하지.
옆에 살짝 베껴도 되나요?
아, 절대 안 돼요. 그러면 제이 씨부터 한번.
그 김밥집을 생각했어요. 한 줄 한 줄 정성스럽게 포장했습니다. 이런 것처럼 한 줄 한 줄 정성스럽게 읽었습니다.
그럼 정민 씨 읽어볼게요.
늑대는 할 수 있어였나? <laughs> 그러니까 뭐 할 수...
아, 뭐 그런 거였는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
어, 저는 일단 한 줄 한 줄 정성껏 읽었습니다. 그리고 현지랑 민채가 늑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방해하지 마. 책 읽고 있어. 우린 교양 있는 동물들이야.
근데 내용은 다 맞네, 비슷하게.
음. 서경이 한 줄 한 줄 정성껏 읽었습니다.
오, 정확하네.
그리고 저랑 민채, 늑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이 오빠께 이 정도면 농장에 있는 동물들도 칭찬할 게 틀림없겠지? 그리고 언니께 우리는 교양 있는 동물들이야. 책 읽는데 방해하지 말고 저리 가. 네 개를 썼습니다.
너 처치할 때 집중 안 하고 이 생각만 하고 있었.
아니요.
현지가 일 등이네요.
예.
관문이 남아있는데요. 혹시 현지 씨 좋아하는 숫자가 어떻게 되세요?
저 오 좋아요.
뭐야? 오 페이지에 동물들이 몇 마리 나올까요?
아니, 이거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몇 페이지에 사람은 몇 명이었나요? 막 이런 거.
여섯 마리.
여섯 마리, 다섯
다섯 마리.
일곱 마리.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네.
열한 마리.
어, 저 바꿔도 되나요?
정확히 답을 맞추신 분이 있어요. 민채.
어?
몇, 몇 마리?
일곱 마리?
아, 아, 잠깐만. 나 옆에까지 생각했어요. 나 이 두 페이지 생각했네, 이렇게 총으로.
아, 궁금한 거. 아까 저희 광천식당 찾았는데 저에게 베네핏이 뭔가요?
맞아. 일 등.
나중에 정산할 때.
아... 자, 유잼특공대 오늘은 가을맞이 어, 천고마비의 계절 특집으로 진행을 해봤는데요. 오늘 선화동 착한 거리에서 여러 가지 향토 음식들도 좀 찾아봤고 축하드립니다. 먼저 찾으셔가지고 광천식당 찾기 저희가 패배를 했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로 계룡문고로 와서 마음의 양식까지 채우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여러 가지 토론도 진행을 해봤고, 자, 그럼 저희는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자, 오늘 다들 어떠셨는지 한마디씩 들어볼게요.
사실 계룡문고가 대전에 있는 서점이잖아요. 제가 그 사실 아예 모르고 있었는데 이번에 알게 돼서 신기했고.
또 돌아보니까 막 소품샵도 있고 맛있, 맛있는 가게도 엄청 많더라고요.
음.
이거 암기력 일 등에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른 독서법으로 처음 독서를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책을 읽다 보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저는 우리 따로 모일 때 선화동에서 한번 모이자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오늘 이 생각을 했어요. 아, 책 좀 많이 읽어야겠다. 평소에도 책을 잘 읽는 똑똑한 이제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